자, 파이널 판타지 십육이 얼마나 흥행할까? 요 얘기에 대해서 좀 해볼 건데, 내가 예측하는 게, 내가 예상하는 게 정확하지 않을 수 있겠죠. 근데 그냥 재미로 봐주시고 대충 이전에는 요래요래 했었고 이번에 들어가는 시스템이 어떻고 어, 게임성이 좀 어떤 거라고 지금 보여지는 것만 어느 정도까지 공개된 정도만 봤을 때 아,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 판매량을 한번 예측을 한번 해봅시다. 자, 유월 이십삼일 나오는 플스 파이브로 출시, 단독 출시 예정이에요. 요거 나중에는 뭐 피씨도 나오고 하겠지. 다른 플랫폼에서도 나오고 하겠죠. 그럴 거고, 이제부터 어떤 요소 있는지 한번 봅시다. 파이널 판타지 십육이 이전 시리즈와 좀 다른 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 내가 이미 파이널 판타지 전 시리즈 평가 순위할 때 그때도 얘기했지만 파이널 판타지 십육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요런 얘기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가 솔직히 말하면 드래곤 퀘스트는 아주 자기의 색깔이 엄청나게 확고해. 그러니까 드래곤 퀘스트는 파이널 판타지랑 좀 갈리는 느낌 중에 하나가, 드래곤 퀘스트는 그냥 아예 그냥 너무 진한 맛이 나. 드래곤 퀘스트는 그 드래곤 퀘스트만의 엄청 진한 맛이 난단 말이야. 근데 파이널 판타지는 매 시리즈마다 뭔가 새로운 음식을 가지고 오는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렇게 새로운 맛을 계속 내는 거가 이게 맞아? 이런 생각을 했다면 결국에 지금 삼십 년, 삼십오 년이 넘게 지나오면서 드래곤 퀘스트보다 파이널 판타지가 글로벌적인 흥행을 더 했으니까 결국에는 여러 메뉴를 내는 사람이 승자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지금 당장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파이널 판타지는 계속 새로운 맛을 내는 스타일이야. 근데 좀 뭐라고 해야 될까, 한 파이널 판타지 십삼? 아, 십삼쯤부터 그래픽은 최고 수준으로 올라왔는데 좀 뭔가 파이널 판타지만의 고착이 된다라는 느, 느낌이 든다고. 뭐 아니라고 하는 분들도 있, 있을 수도 있겠지만 파이널 판타지가 요 최근 완전히 새로운 쓰리디 기기로 완전히 넘어왔을 때부터, 그래픽을 엄청나게 높였을 때부터 조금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 파이널 판타지에 좀 고착화되는 듯한 느낌이 있다, 요런 느낌. 그래서 파이널 판타지가 이제 엠엠오알피지도 되고 뭐 이러, 이러 여러 가지를 하긴 하지만 그 사이에 보면은 와, 내가 파이널 판타지 그 다음 시리즈 너무 기대돼 막 이런 느낌은 좀 아니긴 했거든요, 솔직히. 근데 이번 파이널 판타지 십육은 생각보다 좀 <laughs> 기대가 된단 말이야. 아, 파이널 판타지 십오 지금 나도 구입해가지고 피씨판도 있긴 하지만 해보면서도 막 이게 옛날만큼 재밌나? 막 이런 느낌을 봤을 때는 그러진 않아. 아. 근데 파이널 판타지 십육은 이번에 공개된 것만 봤을 때는 오, 너무 기대돼, 이런 느낌이 드니까. 자, 먼저 첫 번째는 액션 알피지입니다. 원래 파이널 판타지가 아주 전통적인 게 실시간 턴제 방식 알피지, 이게 엄청 중요한 포인트란 말이에요. 근데 점점 가면서 액션 알피지, all-time 알피지로 가려고 계속 노력을 하지. 그러니까 원래부터도 실시간 턴제 알피지였지만 이번엔 완전히 액션 알피지 쪽으로 완전 넘어가서 공개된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대충 느낌은 거의 뭐 한 몬스터 헌터 같은 느낌이거나 완전 그냥 실시간 전투야. 던파 쓰리디 버전이 된다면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은 데빌 메이 크라이가 좀 생각이 난다던가 이런 느낌이라고. 그래서 이거는 이전에 즐겼던 분들한테는 뭐라고 해야 될까, 생소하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솔직히 파이널 판타지 십오에서도 이게 완전한 턴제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면도 있고, 그리고 안에 보면은 좀 그런 것도 있어. 파이널 판타지 십사 만든 디렉터가 다시 손을 대잖아요. 그러니까 좀 그런 느낌도 좀 있으니까 그거 때문에 분위기가 솔직히 십오보다 파이널 판타지 십오보다는 확실히 좀 달라진 게 느껴지고, 엄청나게 액션에 그렇게 비중을 많이 든 것도 느껴지고, 그 다음에 자동 회피나 자동 방어 같은 시스템으로 초보들도 컨트롤에 좀 자신 없는 분들도 좀 하, 하기 어렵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시스템을 보면은 완전히 새롭게 느껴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서 요것도 잘하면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고, 파이널 판타지를 이전부터 했던 사람이면은 뭐 백마도사가 케알이라든지 이런 힐 같은 스킬을 딱 딱 클릭해가지고 힐을 주고 딱 이런 거에 익숙한 사람이면은 조금 이게 안 맞을 확률도 굉장히 높지. 예전처럼 뭐 이런 백마도사, 흑마도사, 적마도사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거든요. 내가 봤을 때는. 아, 있다고 해도 뭐 직업상 자기 캐릭터를 뭐 변경하거나 뭐 이럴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나는 잘 모르겠으니까. 근데 하여간 이게 이전에 파이널 판타지를 엄청 즐겼던 분들이면은 요게 조금 생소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픈 월드인데, 이전 파이널 판타지 십오도 오픈 월드라고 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막상 플레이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완전한 다 열려있는 오픈 월드라기보다는 조금 제한적이다. 그리고 특히 어색한 거 있어. 그러니까 아니, 오픈 월드는 오픈 월드야. 근데 어색한 거 있어. 이 막혀있는 부분 있잖아. 못 올라가는 부분이나 막혀있는 부분이라든지 등판을 못하니까 이렇게 못 가게 돼 있는 절벽 같은 게 있어가지고 거기 앞에서 멈춘다 그러면 그게 되게 어색하더라고. 거기서 이제 부딪히는 모양새가 봤을 때 되게 어색했어. 그래서 그거 조금 그랬거든요. 근데 뭐 이번에도 파이널 판타지 십육이 오픈 월드로 내지만 십오랑은 비스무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고, 그게 뭐 엄청 큰 차이가 있을까 싶은, 싶은데 오픈 월드를 하면서 여러 가지 업적 같은 거 그런 것도 오픈 월드 시스템에 좀 넣은 것 같아 보이니까 그런 녀석을 넣어가지고 오픈 월드를 조금 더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것도 난 내가 봤을 땐 십오보다는 조금 더 나을 수도 있다, 요렇게도 보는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시스템인데 아까 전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요거 있어. 이게 지금 공개된 걸로만 봤을 때는 주인공 캐릭터가 한 명 있고 얘가 중점으로 아예 가지는 느낌. 그러니까 이전에 파이, 뭐 파이널 판타지가 아주 과거에는 내 파티를 만들어서 적마도사, 흑마도사, 전사 뭐 이렇게 하면서 직업을 바꿔가는 그 재미가 있었지만, 이번 거는 완전히 내 파티의 분할이라, 분할? 분할하기보다는 완전 주인공이 좀 더 올인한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여기 동료들도 얻는, 얻기도 하고 동물들도 동료가 되고 그 다음에 사람도 동료가 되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 게임상 전투 모양새를 봤을 때는 액션 알피지라 내가 한 명을 컨트롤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파이널 판타지 아 십오는 이 캐릭 저 캐릭터 이렇게 그 command를 매겨주는 것 자체가 나는 좀 불편하다고 느껴졌는데, 차라리 파이널 판타지 십육처럼 주인공에 완전히 몰빵을 시키는 시스템이 차라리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스토리가 있지. 스토리. 자, 스토리는 솔직히 얘기해 봅시다. 파이널 판타지가 아주 오래전 초반 시리즈 빼고 스토리가 기가 막히다 이런 느낌이 드, 들었나? 내가 그 전에 파이널 판타지 전 시리즈 평가 순위에도 얘기를 했지만 그거는 이제 여기서 내가 링크를 걸어 놓을 수도 있는데 그거 보시면 되고, 거기서도 살짝 얘기를 했지만 스토리가 개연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생각보다 큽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스토리라는 게 물 흐르듯이 넘어가야 돼. 그래야지 인지가 좀 되는데, 플러스 뭐 파이널 판타지 같은 거는 완전히 판타지라 우리가 평상시 스토리 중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라고 합시다. 이천이십삼 년 갑자기 외계인이 침공했다. 그러면서 그 외계인이 침공해가지고 뭔가 당하고 있는 주인공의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차라리 그게 좀 더 몰입이 될 수도 있겠죠. 왜냐면은 현실 화면에 이천이십삼 년에 한국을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배경을 보면은 그냥 좀 더 우리한테 몰입할 수 있잖아. 예를 들어서 부산행 같은 것도 진짜 있을 법한 얘기잖아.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잖아, 내 머릿속으로. 근데 파이널 판타지나 뭐 드래곤 퀘스트나 뭐 여러 가지 게임에서 나오는 판타지 요소들은 내가 몰입하기 조금 어려워요. 내가 사는 공간도 아니고 완전히 다른 세계에 완전히 다른 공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가 몰입을 시키기 위해서는 스토리가 쭉 연결되는 하나의 연결돼 있는 파도타기라는 듯한 느낌으로 가줘야 돼. 그게 엄청 중요하거든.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야. 우리가 소설을 옛날에 읽을 때도 소설 중에서 갑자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나오면은 그게 막 몰입이 팍 깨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남자 주인공이 그렇게 강력하지도 않았는데 약 하나 먹고 환단을 하나 먹고 강력해지려면은 막 힘들고 어려운 고통 속에서 막 한 한 달 정도 그 주화입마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내공을 운용을 하다가 딱 돼가지고 죽을 위기를 탁 넘기고 힘을 얻어야지. 그래야지 아 얘가 이렇게 고통스럽고 힘들고 막 뼈마디가 다 부서지는 것 같은데 힘을 얻게 됐어. 우리 주인공 세졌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지. 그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근데 그냥 지금까지 모험을 막 하다가 갑자기 땅바닥에 환단이 하나 떨어져 있었는데 그걸 딱 먹었는데 주인공 파워가 그냥 세계에서 넘버 쓰리 안에 들어가 버렸어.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뭔가 물 흐르듯이 가는, 간단하게 주인공이 각성하려면은 그 각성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합쳐지면서 어느 순간에 빵 터트려야 된다는 거지. 그냥 그 주인공이 그냥 눈, 자다가 눈 딱 떴는데 각성이 돼버렸어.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 게임을 하면서 어 이게 뭐야 이런 느낌이 드는 스토리가 계속 꾸준히 있었어. 파이널 판타지 좀 후반부 넘버링에서는 난 그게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근데 워낙에 캐릭터도 많고 워낙에 매 시리즈마다 세계관도 다르게 가져가고, 그러니까 같은 세계관이기도 하고 완전 다른 세계관도 있긴 하지만 좀 그런 것들 때문에 스토리상 어느 지점에서 어느 지점을 갈 때 뭔가 중간에 똑똑 끊겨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던가, 아니면은 얘가 왜 갑자기 이런 행동을 하지? 이런 느낌이 드는 좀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솔직히 몰입을 좀 깨기도 하고, 그리고 파이널 판타지가 좀 어린애, 어린 친구들? 좀 젊은 유저들한테 좀 어필하기 위해서인지 잘 모르겠지만 내용이 좀 그래도 파이널 판타지라고 하면은 드래곤 퀘스트랑 비교하면 좀 더 묵직한 느낌이 있거든요. 예전 시리즈 해보신 분들은 좀 알 수도 있어. 좀 생각보다 묵직한 느낌이 있어. 그 맨 처음에는 주인공이 장난스럽기도 하지만 안에 좀 점점 진행하다 보면은 좀 가슴 아프거나 좀 묵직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런 느낌이 좀 없어지고 그냥 완전 헤헤호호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이번에 조금 암울한 느낌도 내주면서, 그리고 스토리를 보고 컷신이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는 스토리에 굉장히 신경을 쓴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난 내가 봤을 때는 주인공 한 명이 어린 모습부터 좀 장년이 될 때까지의 모습을 그리는 걸 보면 이거를 진짜 멍청이가 아닌 이상 스토리를 진짜 너무 개연성 없게 만들 확률이 좀 적다고 봅니다. 난 그래서 솔직히 내가 그 파이널 판타지 전체 시리즈 평가에서도 <laughs> 얘기했지만 생각보다 파이널 판타지 십육이 괜찮게 나올 확률이 좀 있어 보여. 나는 되게 있어 보이는 그 느낌이 있어요. 내가 요즘에 나오는 게임들 보면서 새로 나오는 게임들 딱 트레일러나 인게임 플레이만 봐도 아 이거 문제점이 뭐겠다 이런 느낌이 딱 온단 말이야. 근데 이 파이널 판타지 십육은 생각보다 꽤나 기대돼. 그래서 요렇게까지 하고, 자, 그 다음은 뭐냐, 파이널 판타지 이전 시리즈 판매량이 어떻게 되는지 빠르게 봅시다. 자, 바로 직전에 파이널 판타지 십오를 봐야겠죠? 십오가 와, 뭐 그렇다 아니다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내 기준상으로는, 내 기준상의 명작은 아니야 솔직히 파이널 판타지 십오가. 근데 파이널 판타지 판매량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 기준으로 판매량이 천만이 넘었다고 트위터에 올라오거든요. 공식 트위터에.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더 높겠지. 뭐 천, 뭐 한 백만이나 천오십, 뭐 한 뭐 이 정도쯤 되겠지만 천만 장 이상이에요. 그럼 파이널 판타지 십오가 천만 장 이상인데 이제 그전 시리즈들 판매량이 어떠냐? 파이널 판타지 칠이 천이백만 장인데 이거는 뭐 워낙 대작이고 하고 계속 꾸준히 파이널 판타지가 다른 플랫폼으로도 계속 내고 했었으니까 이거는 누적 개수가 그렇다고 쳐도 이 등이 그냥 파이널 판타지 판매량 중에 이 등이 그냥 파이널 판타지 십오야. 그 전에 뭐 파이널 판타지 뭐 십육, 뭐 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면은 거의 대부분 그냥, 그냥 거의 천만 장에 가까운 판매량을 계속 꾸준히 내고 있습니다. 한 오백에서 천만 장 사이쯤이 계속 나와. 파이널 판타지가. 어마어마하지 솔직히. 소위나 판타, 파이널 판타지라는 게임이 진짜 대단한 게임입니다 진짜. 근데 바로 직전에 파이널 판타지가 십오가 천만 장이야. 그러면 지금 솔직히 십오보다도 더 기대되는 게 십육이거든요. 그러면 파이널 판타지가 천만 장, 파이널 판타지 십육이 천만 장 이상이라는 건 거의 무조건 확정일 것 같아요. 난 내 생각에. 작년에 고티를 받았던 게임 중에 이제 엘든링 있잖아요. 엘든링이 이천만 장이 팔렸다고. 엘든링이 그냥 휩쓸었어. 다크 소울류 게임들이 완벽하게 메이저로 올라오는데, 전 세계적으로 그냥 다크 소울류 게임이 그냥 메이저로 올라오는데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한 게 난 내가 봤을 때는 엘든링이라고 보이는데, 파이널 판타지 십오가 천만 장이니까 내가 봤을 때는 솔직히 알피지 게임, 예전에는 완전히 메이저류 게임이었잖아요. 그냥 알피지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 게임 시장의 가장 큰 축을 다루고 있었잖아. 근데 내 생각에는 음, 파이널 판타지 십육은 이천만 장 안 됩니다. 이천만 장 안 되고 천만 장은 무조건 넘고. 그렇다면 결론을 내봅시다. 지금 콘솔 게임이 피씨도 나오고 플스도 나오고 스위치로도 나오고 이렇게 멀티 플랫폼에서 내기 때문에 이제는 천만 장, 천만 장에서 뭐 한 오백만 장 이상은 그냥 뽑아내는 시대가 됐습니다. 옛날에는 정말 이 콘솔 게임 기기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사람들이 적었잖아. 근데 지금은 피씨도 내고 뭐도 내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는 판매량이 팍팍 찍을 수 있는 그런 시대야. 그러니까 천, 난 그냥 이렇게 할게. 천오백만 장 이상이야. 이 정도 볼게요. 그냥 천오백만 장이면은 파이널 판타지의 역사를 새로 쓰는 거거든요. 왜냐면 파이널 판타지 칠이 리메이크까지 합치면 천칠백만 장이긴 하지만 단독으로 보면은 천이백만 장이니까, 그러니까 딱 천오백 이상 찍을 것 같아. 이게 일 년 동안 찍힐 거냐, 이 년 동안 찍힐 거냐, 삼 년 동안 찍힐 거냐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어, 파이널 판타지 십오가 이천십육 년에 출시해서 피씨는 이천십팔 년도에 또 출시하고 이렇게 됐으니까 지금 따지면 한 칠 년 지난 거네요. 한 칠 년 정도 지났네. 그러면은 아, 한 일 년 안에는 천오백만 장은 안 나올 것 같아. 일 년 안에는 천오백만 장은 아니고, 왜냐면은 피씨나 이런 것까지 다 열리지 않았으니까 피씨랑 다른 플랫폼까지 다 열린다. 플스, 엑스박스, 그 다음에 피씨까지도 다 열리면은 천오백만 장 이상까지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꽤나, 그러니까 정말 똥 싸지 않는다면은 이 정도는 나올 것 같아. 자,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는 지나가지고 모든 플랫폼에서 나오면은 알 수 있겠죠? 그러면 그때 맞았는지 안, 안 맞았는지 확인을 한번 또 해보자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가지고 파이널 판타지 십육이 얼마나 흥행할까 요런 얘기 해봤습니다. 안녕.